안녕하세요. 저는 전기공학과를 졸업하고 현재 한화에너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일, 이 학번 이석원이라고 합니다. 한화에너지는 우선 기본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는 사업을 영역으로 주로 하고 있는데, 우선적으로 여수랑 군산 내에서 산단 내에서 열병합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고, 현재 슬로건은 재생에너지 기반으로 한 청정에너지 솔루션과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통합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사업 영역으로 잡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이에스에스 사업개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이에스에스라 함은 에너지 전기 저장 장치로서 계통 전력의 안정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주파수 조정과 같은 계통 안정도에 기여하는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현재는 주로 국내 기준으로는 전력시장 자체가 한전에서 많이 하고 있고 민간 사업자에게 열린 게 없다 보니 신재생 연계로만 사업을 하고 있다가 최근에 저탄소 중앙계약시장이라는 것을 새로 한국전력거래소에서 시장을 만들면서 시범사업에 입찰하는 그런 일도 하고 있고, 해외 같은 경우는 신재생 에너지뿐만 아니라 원래도 주파수 계통에 대한 사업 모델 자체가 민간 사업자에게도 많이 열려 있어서 전체적으로는 두 가지 영역 모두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개로 꼽자면은 우선은 일 번은 전력 시장에 대한 이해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면 목적 자체가 기업의 이윤, 이윤 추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회사가 수익을 버-, 벌어들일 수 있는지가 일 번이기 때문에 전력 시장에서 민간 발전 사업자가 어떻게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이해가 빨라야 되고 지식 백그라운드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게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전기적 지식이 아무래도 필요한 게 주파수 조정이나 이런 한국전력기술에서 요구하는 기술적 역량들이 다 전기 계통에 기반한 사업이기 때문에 이에스에스가 가지고 있는 기술적 특성과 그런 거를 다 이해하고 적용시킬 줄 알아야 앞서 말씀드린 전력시장 내에서 어떻게 활용할지를 잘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저도 전기공학과라 이게 제일 어렵긴 한데, 사업에 있어서 금융조달이나 회계 관리 이런 부분을 더 알아야 실제 이 사업 모델에서 파이낸싱 모델을 할 때 그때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역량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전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도 사실 다른 분들에 비해 아직 많이 모자란 것 같긴 한데, 일단 수업 단위로 말씀드리면 지금은 이름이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전력 시스템 공학이라고 있는데, 그 내용이 거의 일할 때 쓰는 대부분이고, 그래서 그 과목 중심적으로 좀 봤으면 좋을 것 같고, 플러스 알파로 전기기사 공부하면서 전기사업법이나 이런 법 쪽은 잘 안 보게 되는데, 모든 사업 영역 자체가 실제 법 베이스로 하는 거에 맞춰서 진행되기 때문에 그쪽 부분을 조금 더 보시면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취준할 때는 저도 사실 막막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아무래도 선배들의 도움을 많이 받긴 했는데, 전공 성적이나 전공 지식은 제가 알아서 습득하는 부분이고, 제가 스스로 노력해도 얻기 어려운 그런 것들을 많이 뭐가 있을지 고민하다가 연준쌤이 알려주시는 그 현직자분들 특강 같은 걸 했었었는데, 아무래도 학부생에서 이론만 배우는 것보다는 그걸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선배들이 어떤 일을 하면서 실제 현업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를 알고 가는 게 공부할 때도 조금 방향성을 잡을 수 있고, 그게 좀 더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장점으로는 어, 많은 걸 뽑을 수 있는데, 네, 사실 좋은 회사라 판단하는 기준은 사람마다 다른데, 일단 연봉도 다른 회사에 비해서는 좀 괜찮은 편인 것 같고, 플러스 알파로 이거는 조금 음, 사람마다 판단이 다를 수 있는데 해외를 갈 수 있는 경험이 많다? 해외에 대한 로망이나 관심이 많은 분들은 좀 장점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미래 산업을 한다는 점, 이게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는데, 미래 산업을 한다는 것 자체는 현재 사실 뭐 많이 시장이 개화되어 있는 반도체나 실질적인 눈앞에 보이는 이득을 많이 보이는 산업 영역에 비해서는 당장 아웃풋을 내기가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아직 이 초창기 단계에서 개화하는 시기에 맞춰가면은 이 분야의 리더가 될 수 있지 않나라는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는 흔히 말하는 이피씨라고 이제 건설이나 그런 현장 쪽에 일하는 설계, 조달, 시공 이 부분으로 이제 지원을 해서 이에스에스 프로젝트가 메이킹이 되어 있으면 그것을 어떻게 보면 수행하는 조직으로 지원을 해서, 그래서 저도 전기공학과라 그 부분에 대해서 지원을 해서 합격해서 이제 한 삼 년 동안 이피씨 업무를 하면서 일을 했는데, 그때 당시의 시점상 어쨌든 사실 프로젝트 하나에 있어서 회사에서 이윤을 추구하는 방향이 다 다를 수 있는 사업 모델 자체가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해외권에 같은 경우는 이피씨를 하기보다는 사업을 먼저 개발해 놓고 사업 개발을 한 초기 인허가나 아니면은 전력 계약 같은 걸 피피에이 계약을 다 해놓고 그 후에 시공이 들어가기 전에 피를 붙여서 파는 약간 이런 식의 사업 모델을 했었는데, 국내에서 이제 그걸로 좀 더 플러스 알파로 해보고자 해서 그때 당시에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피씨라 하면 물론 전공을 살릴 수 있고 현장에서 배울 수 있는 건 많고 하지만 이피씨라는 자체가 미래가 좀 불투명해 보였고 좀 수동적인 느낌을 받아서 아무래도 초, 처음부터 사업 초기 개발부터 하는 그게 더 능동적이고 그게 더 내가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질 것 같았고, 그때 당시에 개인 커리어에서 봤을 때 이피씨를 계속 쭉 하는 것보단 아, 그 이피씨 베이스를 가지고 사업 개발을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서 직무를 좀 바꾸게 되었습니다. 설계랑 시공 조달 이쪽 부분 아무래도 좀 새로 봐야 되는 것도 너무 많고, 인허가나 아니면은 파이낸스 모델 보는 그런 것 자체도 뭐 너무나도 생소한 분야도 많긴 한데 새로운 걸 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건 좀 재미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요새 확실히 제가 느끼는 것보다 취업 준비가 더 힘들어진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저도 친한 후배들이나 친구들 만나서 얘기해보면은 뭔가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경우가 되레 있는데, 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시기상 문제라 생각하고 한 삼, 사 년만 더 빨리 태어나서 쉽게 취업했을 것 같은 친구들인데 그런 모습을 조금 보면은 괜히 안타깝기도 한데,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과 그런 사랑은 잃지 마시고 본인들 다 언젠가 더 좋은 원하는 목표를 이루고 열심히 노력하면 충분히 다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희망 잃지 마시고 모두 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